그 도민은요, 신분증 꼭 필요하죠?
예, 도민은 신분증 있으셔야 할인될 수 있어요.
사진으로는 안 되죠?
이게
돼요? 아, 잠시만요. 이게 신분증.
한 분이세요?
네.
만 원이에요?
아, 도민은 이천 원 할인이에요?
이천 원 할인되십니다.
네. 약간 코로나 때문에 좀 사람 없는 이런 쪽으로 와도 좋을 것 같아요. 아이들 데리고 집에 있으면 좀 답답하시잖아요. 앵무새 모이주기 체험장.
이마로 보고 있나?
고생, 고생해요.
마로야, 고생해.